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트럭판매왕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진짜 제작기간만 두 달 정도 기다린 오 톤 저상 덤프입니다.
야, 요새 요거 좀 핫하지.
공투, 공쓰리, 삼판 작업용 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모델인데요.
네, 네.
가변축 압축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예, 그리고 적재함 길이는 보편적으로 삼 미터 팔십으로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요것도 동일하고요. 일 인 신조의 무사고 차량이고요. 그 전에는 집게차 차량이었어요. 예, 그래서 외판적으로 조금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전체 도색 들어갔고요.
오, 네.
연식 같은 경우는 이천구 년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십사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아, 주행거리 잠깐 다시 뭐라고요?
십사만 구천오백 킬로미터 탔습니다.
실주행거리인가요?
예, 실주행거리 맞고요.
아, 네.
참고로 메리트 있는 건 속도 제한은 없습니다. <laughs> 그래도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아, <laughs> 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도색 다 했습니다.
아, 깨끗하네요.
예, 뭐 교환할 거 교환하고, 그리고 여기 있는 골드, 찐 골드입니다.
예, 좋습니다. 아, 좋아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예.
자, 측면부 한번 보시면은 받침대, 예, 이런 것들도 싹 교환했습니다.
음, 물나지. 음. 음, 식품 냄새가 나.
아, 그럼요. 이 차에 돈 많이 들어갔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앞타이어는 한 칠십칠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현장에서 넉넉하게 쓰실 수 있습니다. 적재함은 신품으로 올라가져 있다 보니까 깔끔합니다. 뒷타이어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아, 좋네요. 아주.
예, 강조하고 싶은 부분이 이거 있습니다. 최대 적재량이 육천백 킬로그램입니다.
어, 최대 적재는 잘 나오네요.
그래서 공투나 공쓰리 요즘 많이 무거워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죠, 맞아요.
예, 그런 것도 싣고도 과적 걸리지 않고, 만약에 혹시라도 불안하시다?
예.
그럼 그때 축 내리시면 됩니다.
아, 그쵸.
예.
맞아요.
예, 그때 내리시면 되니까 걱정 없이 주행하시면 되고요.
네.
지금 이 영상을 찍는 이 와중에도 에어 새는 소리가 하나도 들리지 않습니다.
네. 어, 그러네. 원래 에어 새는 소리가 좀 들리는데.
예, 전 차주분께서도 그렇고 저희가 네. 갖고 와서 에어 새는 거나 주부 이런 것들도 다 교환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축 이런 상태는 너무 좋은데요.
어.
보면은 주먹 하나가 들어가고도 넉넉해요.
아. 이게 축이 제대로 올라가 있네.
예, 축이 제대로 올라와 있습니다.
<laughs> 맞아요.
그리고 참고로 또 선호도가 높은 토미 쓰리축입니다.
아, 이거 메이커의 최강자 아닌가요? 쓰리축이.
아, 그럼요. 토미 쓰리축 하면은 다들 알아줍니다.
그렇죠. 유명하죠.
예, 측면부나 이런 것들도 아주 깔끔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배터리 잔량도 넉넉합니다.
네.
그리고 골드 옵션이 상징인 자동 틸팅이 탑재되어 있다. 자, 이렇게 해서 외관 설명해 드렸고요.
네.
뭐니 뭐니 해도 덤핑 한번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상 덤프 같은 경우에는 뭐 작동 방법은 뭐 영상을 많이 보셨겠지만 클러치 밟고요.
네.
노란색 버튼을 위로 올려주고 클러치를 떼면은 피티오가 들어갑니다.
예. 피티오 딱 들어간 소리가 나요.
예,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고 이 레버대를 뒤쪽으로 밀면은 점점 올라가집니다.
네. 어,
한번 엑셀 밟아가지고 올려드릴게요.
네.
지금 현재 장착되어 있는 실린더는 안테나 실린더입니다. 다단식 실린더라고도 불리고요.
아.
요거 같은 경우는 이십사 톤 앞사발이 이런 차량들에 장착이 됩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진짜 힘이 좋습니다. 여기 올라가져 있는 나무들이나 톤백이나 돌 같은 것들도 시원하게 배출할 수가 있고요.
네네. 네.
지금 현재 신품이다 보니까 진짜 마감이나 이런 것들 누유 하나도 없이 깔끔합니다.
아, 깨끗해요.
상부 프레임은 당연히 새 거가 들어가 있어서 상태 아주 깔끔하고요.
깨끗하네요. 네네.
메인 프레임도 깔끔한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요.
음, 진짜 좋아요.
네, 진짜 깔끔합니다.
아, 작업도 깔끔하게 다 잘 된 것 같아요.
예, 상사로 들어오는 차들은 겉면에 <laughs> 그냥 색만 칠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뭐 이렇게 긁어내고.
그치. 네.
그래서 실질적으로 보실 때는 안쪽을 봐야 돼요.
맞아요.
보시면은 진짜 깔끔합니다.
안쪽 이렇게. 다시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여기, 여기.
안쪽에도 붓이 크게 올라온 거 없고, 이렇게 해서 뭐 덤핑이나 이런 것들 다 한번 상태 보여드렸고요. 이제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전에 집게차라고 했었었잖아요.
네.
거의 이 차는 많은 주행을 한 게 아니라 고물상 한 곳에서 사용, 세워놓고 주로 많이 사용을 했어요. 거의 계산해보면 연평균 한 구천 킬로미터 정도 탔다. 예, 진짜 짧게 운행됐다.
음.
실내도 그만큼의 퀄리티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 정도면 깨끗해요.
예, 이 정도면 진짜 깔끔하고, 특히 이런데
이런 거. 와, 구멍, 야, 구멍 하나가 없네.
누가, 누가 보면은 요거 교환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원래 그 상태입니다.
음, 음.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예, 진짜 깔끔하고, 요거는 참고로 저희가 한 땀 한 땀 업체 맡겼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그리고 보시면은 가변축 게이지 이렇게 있고, 요거 내리면 축 내려가고요.
예.
앞 조절은 여기 있는 버튼을 통해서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케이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경고등 뜨는 거 하나도 없고요.
네.
십사만 오천구백 킬로미터 실주행했습니다.
네네.
이렇게 지금 중고시장에서 주행거리 짧은 오 톤 저상덤프 찾기가 조금 힘듭니다.
맞아요.
축 있는 차들은 영업용으로 쓰다 보니까 팔십, 구십만 킬로미터가 진짜 다반사입니다.
그쵸. 예. 음, 맞아요.
예, 근데 요런 차들은 진짜 짧은 주행거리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쵸.
삼 대 오일이라 하죠.
음.
엔진, 미션, 대우오일 교환했고요. 그리고 미션도 통으로 갈아놨습니다.
네.
당장 출고해도 문제 없을 정도로 상태 좋으니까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드롭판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